최양오 평론가님 왜 X입니까?
안 가야죠. 왜 안 가야 되냐면, 자, 대만 보세요.
안 가야 된다.
대만에는 지금 공장 지어주면 이게 이제 자기네들이 무기 팔아먹고 그다음에 중국이 들어오는 거 막아준다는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우리는 지금 한미 동맹을 지금 70주년을 지금 해갖고 주는 게 하나도 없어요.
우리한테.
지금 대만의 예를 보면 대만은 완전히 반도체 쉴드를 친 거예요, 지금. 중국이 대만을 2027년까지 지금 침공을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한다 그러는데 못해요.
네.
TSMC에 딱 걸리는 날이면 전 세계가 올스톱이잖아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다 막아주는 거예요. 그렇다면 갈 이유 하나도 없다.
가지 마라.
한국에서. 그리고
아, 자, 의외로 갈 필요 없다고 두 분은 <laughs> 세모하고 X를 했는데 그래도 가야 된다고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.
기본적으로 세계 경제 조류가 둘로 쪼개지고 있지 않습니까?
야, 예. 네.
우리는 뭐 안보적인 측면에서나 경제적인 측면에서나 뭐 중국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미국과 함께하는 것이 맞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선택해야 될 과정이라면 O로 가야 된다. 교수님요.
글쎄, 뭐 저도 반도체 쪽으로 일을 하고 있지만 정말 이런 눈치 저런 눈치 안 보고 정말 우리나라에서 전부 기술을 가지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네. 네. 제일 좋죠, 그러면.
예, 그런데 미국조차도 그걸 지금 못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뭐 반도체 생태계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, 그러니까 우선 기술적인 측면을 보면은 뭐 CAD tool이나 뭐 이런 장비라든가 설계 같은 것 때문에 과연 미국에 투자를 안 할 경우에 과연 그런 것들에 어떤 장애가 없을 것인가.
아.
그런 이제 기술적인 측면이 있고요. 그다음에 영업적인 측면을 보면은 저는 뭐 정치는 잘 모르지만 Made in America가 굉장히 큰 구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들어진 제품이 아니면 뭐 애플이나 그런 데서 칩을 만들지 않겠다. 이래 버리면 우리나라는 일감이 끊겨버리는 거잖아요.
끝장나는 거죠.
예.
예.
근데 이제 과거에 보면은 지난 50년간 반도체 전쟁이 한 서너 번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1980년대, 90년대 미국이 일본 죽이기 할 때, 그다음에 2000년대 대만이 독일을 이제 그때 키몬다를 이제 완전히 작살을 내고요.
네, 맞아요.
그리고 나서 이제 한국이 일본 죽이기에서 등등이 있는데 보시면요, 메모리만 한정해서 보면은 옛날에는 20개 넘게 있었어요. 근데 이 과정을 통해서 지금 3개로 딱 줄었거든요. 예.
솎아져가지고 이제 남은 건 세 개잖아요.
그러면 요번에 불황에서 우리가 마이크론 3등하고 있는 마이크론을 우리가 완전히 진짜로 넉다운을 시키면 1, 2위가 한국에 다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전 세계 누구도 우리를 안보적이나 경제적으로 파트너가 삼고 싶어갖고 줄 선다니까요.
아유. 또 그 얘기 들으니까 또 맞는 말 같고 저는 다 맞는 말 같기도 하네요.
아니, 그러니까 근데 지금 전쟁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전쟁에서는 항상 3등을 죽이는 이 작전이 반도체 업계에서는 지난 50년간 있었던 전쟁이거든요.
네. 아, 예.
근데 이 전쟁이 지금 이제 요번에 끝나면 2025년도에 한 번 더 옵니다.
네.
지금 전 세계에 뭐 많게는 70개, 적게는 47개의 신규 공장이 나오는데 2025년이면 과잉으로 한 번 더 터져요.
네. 아하.
그러면 그때까지 좀 긴 전략으로 봐갖고 3등을 없애버리는 전략으로 가면 대한민국 한반도를 반도체로 갑니다.
자, 지금 오늘 계속 가훈 얘기도 하면서 한반도 <laughs> 반도체 말씀을 하시는데.